근데 이거 이름을 어떻게 바꾸지?
몰라.
라이브 이름 바꿀 수 있지 않나?
나도 몰라. 저도 몰라요.
아, 이거 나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는데? 잠깐만. 안녕하세요. Hi. 외국인 분들이 많이 들어오시는구나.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30분 뒤에 6시에 드디어 첫 싱글이 발매가 돼서 이게 방송이 끝나고 사실 처음으로 라이브를 켰습니다. 한번 득돈이 형들이랑 이제 약간 토크쇼처럼 한 적이 있는데 그거 말고 제가 이렇게 라이브를 키는 건 진짜 처음이어가지고 지금 잘 보이나요? 들리나요? 말이? 찬이 형도 왔네? 안녕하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따로 할 얘기가 막 많아서 한 건 아니고 30분 뒤에 곡이 나오는데 좀 기대 반, 설렘 반, 걱정 반 이래가지고 <laughs> 그냥 처음으로 라이브를 켜봤습니다. <laughs> 아, 잘 들리나요? 여긴 제 작업실이고요. 그냥 되게 작은 그냥 방인데 네, 제 작업실입니다. 여기 보면 LP들이랑 제가 좋아하는 형, 그 효섭이 크러쉬 앨범이랑 이렇게 지인들 앨범들이랑 이렇게 있습니다. 곡은 아직 발매가 안 돼서 30분 전이니까 살짝 들려줘도 되나? <laughs> 잠시만요. 정말 살짝만 들려줘도 되려나? 혹시 모르니까 허락을 제가 받아보겠습니다. 노래는 제가 이제 작년 포함 이제 재작년에 제가 방송을 찍었잖아요. 촬영 환승연애를 촬영하고 방영 중에 또 되게 감사하고 좀 사랑받는 그런 마음이 너무 좋으면서도 이제 좀 이런저런 많은 감정들과 경험들을 이렇게 얻으면서 좀 지치는 부분도 있고 주변 사람들도 힘들어하는 것들도 있고 그런 마음들을 좀 옆에서 보기도 하면서 이렇게 작게나마 위로하고 싶은 제 마음을 이렇게 가사로 써서 잔잔한 멜로디랑 같이 이렇게 담아봤습니다. 네, 정말 살짝만 제가 들려드려볼게요. 잠시만요. 들리나요? 들려요?
바다 위 배 하나 떠나보낸 내 맘 같아서 괜히 또 눈이 무거워지더라.
근데 이 정도까지밖에 못 들려드릴 것 같아요. 이제 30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나오면은 진짜 많이 들어주시면은 정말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게 그냥 노래를 쓰면서 느꼈던 감정은 그냥 사실 좋은 일만 있을 수가 없고 살다 보면은 때로는 좀 지치기도 하고 이렇게 힘든 일도 생기고 한데 그럴 때 뭐 별거 아니다. 이것도 지나가니까 충분히 네, 저 자신한테도 하고 싶은 말이었어가지고 그런 얘기들을 좀 이렇게 가사로 담아보고 싶었어요. 네. 뭐 제가 라이브를 처음 켰는데 뭐 따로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다 물어봐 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해보겠습니다. 네. 되게 어색하네요, 이게. 뭐 Q&A까지는 아니더라도 궁금한 거 아무거나 물어봐 주시면은 제가 라이브를 처음 켠 김에 열심히 수다 떨어보고 싶어요. 네. 목에? 나 목에 뭐? 제 목에 왜요? 목걸이요? 노래는 작사, 작곡 다 이제 참여를 했는데 같이 롬버스라고 저랑 같이 지금 작업하는 형 누나들이 있어요. 같이 작업을 해서 열심히 쓴 노래입니다. 요즘 듣는 좋은 노래, 저 보일라이프라는 가수 노래를 되게 많이 들어요. 보일라이프라고 되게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보일라이프 노래 많이 듣고, 네, 그렇습니다. 오늘 저 이제 어제 촬영할 게 있어서 뭐 촬영하고 어제 서경이가 이제 저 오늘 앨범 발매된다고 케이크도 이렇게 만들어줘가지고 저녁에 맛있는 거 먹으면서 좀 술을 좀 먹어가지고 오늘 좀 누워 있었던 것 같아요. 목걸이 이거 넘버링이라는 브랜드 제품입니다. 넘버링. 셔츠는 예스아이씨라고, 이거 입은 이유가 제 앨범 커버에 이 옷을 입고 찍어서, 네. 왼쪽에 코딱지 있나요? <laughs> 죄송합니다. 아.
석영이는 여기 지금 있기는 합니다. 근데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앨범 홍보했는데 한 번 더 하면은 그냥 정말 위로하고 싶은 노래여서 작년에 제가 환승연애를 촬영하면서 느꼈던 감정들을 이렇게 담아봤어요. 궁금한 것 아무거나 물어봐 주세요. 네. 석영아, 일로 와봐.
이게 나 보고 있었어.
아, 그래?
어.
아, 곡 작업 중 에피소드? 에피소드? 다른 노래가 원래 먼저 나오려다가 그 노래가 좀 미뤄지고 이 노래를 내게 된 게 있고, 또 에피소드랄 게 딱히 생각나는 게 없네. 네. 저 너무 소통을 내가 못하는 것 같은데. 자, 아무거나 물어봐 주세요. 아, 이게 좀 delay가 있나? 자기 나온 게, 아.
어, 완전, 완전. 지금 이거 하고 있죠.
멜론도 있고, 유튜브도 있고, 이제 이게 리릭, 뮤직비디오도 있어요. 근데 이 뮤직비디오는 제 앨범 커버도 촬영해주고, 저랑 오랫동안 친하게 지냈던 그 강병찬이라는 포토그래퍼가 있는데, 그 형이 한 6, 7년 전에 파리에 여행을 갔다가, 여행 간다 해가지고 제가 그냥 영상 좀 많이 찍어달라. 그 당시에 제가 내고 싶은 곡이 있어가지고 그 곡에 뮤비를 쓰려고 형한테 영상을 찍어달라 했는데 그 영상을 지금 썩히고 썩히다가 이 곡에 이제 쓰게 됐어요. 그래서 이 곡의 배경은 한 7년 전? 6년 전 파리예요. 네. 센스요? 어떤 센스를 물어보는 거지? 저녁이요? 아, 저녁 저 피자 먹고 싶어가지고 지금 피자 먹을까 생각하고 있었어요. 석영이한테 누나라고 부른 적은 거의 없습니다. 싫어하더라고요. 네. 석영이는 많이 들어봤어요. 네, 이 작업 과정도 다 옆에서 보고 좀 저한테 많이 힘을 줬습니다. 석영이가. 아, 지금 직업을 가지게 된 계기? 저는 94년생이고요. 어릴 때부터 자연스럽게 음악을 좋아해가지고, 네, 원래는 축구선수가 되고 싶었는데, 네, 어릴 때 밴드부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음악을 하게 됐습니다.
2024년의 감정들, 일단 가장 큰 거는 사실 제일 행복했어요. 2024년 동안 너무 행복하고 너무 감사하고 이런 감정이 너무 많았는데, 그 방영 중에 좀 저도 이렇게 갑자기 이렇게 타인의 시선에 확 이렇게 던져진 게 처음이다 보니까 좀 힘든 부분도 있고, 또 주변 사람들 같이 방영한 석영이도 그렇고 이제 같이 촬영한 친구들도 좀 힘들어하는 부분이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좀 저 자신과 그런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한테 작게나마 위로해주고 싶어서 그런 가사를 썼습니다. 네. 석영이 보고 싶대. 너무 어색해나?
어.
이게 라이브를 처음 해보니까 어렵다. 생각보다 질문이 이렇게 많이 없어서.
음, 음.
<laughs> 서운하네.
아니야. 여기 봐봐.
어디? How are you? 이런 거밖에 없잖아. 대만, 석영이가 대만을 가고 싶어 해서 네, 한번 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한 2주 뒤에 일본 가요. 도쿄. 긴장한 건 아니고 좀 어색하네요. 이게 소통을 하는 게 좀 어색하네. 이렇게 하는 게. 석영이한테 질문해도 되냐고요? 석영이한테 질문해도 돼? 고3 화이팅! 화이팅 해야지. 내일 국가 자격증 시험 보는데 응원, 아니, QPGAGAV? 화이팅입니다. 국가 자격증. 오사카도 갈게요. 올해 안에 가겠습니다. 환연 스핀오프 보고 있어요. 네. 저희 며칠 된지는 따로 안 세고 횟수로 이제 중간에 헤어진 거 그냥 다 합쳐서 그냥 하는데 횟수로 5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서로 좋은 점은 그냥 지금 너무 서로한테 좀 믿음이 커져가지고 서로 되게 존중합니다. 엄청 존중하고 그래서 싸우질 않아요, 딱히. 줄무늬 티를 제가 좋아하진 않고 석영이가 좀 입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제가 줄무늬 티를 좀 입습니다. 저녁 피자 먹을 거야.
나 안 먹어.
뭐임? 애플뮤직에도 나올 거예요. 네. 유튜브에 일단 lyric video가 나오는데 뮤직비디오가 그것도 꼭 봐주시면 좋겠고, 공연 계획은 제가 일단 싱글이 지금 나오잖아요. 근데 올해 안에 최대한 많이 내고 싶어서 많이 내고 나서 좀 공연을 할 명분을 많이 만들고 나서 하는 게 제 정말 큰 목표입니다. 공연 꼭 할 거예요.
최애 맛집? 어디? 동네가 어디죠? 최애 맛집? 응? 사귀던 남자친구를 더 이상 좋아하지 않아 이별 통보를 했는데 일십 당했어요. 그럼 그냥 흘려보내면 되지. 더 이상 좋아하지 않아서 이별 통보했는데 일십 당했으면 그렇게 끝내는 게 딱 좋지 않을까? 깔끔할 것 같은데. 석영이 피자 안 먹는데 어떡하냐고요? 그러면 뭐 다른 거 먹어야죠. 뭐. <laughs> 지혜도 들어왔네. 유진장님도 들어오셨네. 제가 첫 싱글인데 되게 살짝 긴장이 되네요. 환승연애 OST. 네, 제가 꼭 부르고 싶은 게 저랑 석영이 테마곡이었던 뻐끔이라는 노래를 꼭 불러보고 싶어요. 커버를 해서 올려보고 싶습니다. 한번. 그냥 영상으로. 공연도 한번 해보고 싶고요. 네. 그리고 제가 이번 싱글 나오면서 이제 그냥 작은 후드티? 이렇게 후드티를 만들었는데 마플샵에서 구매가 가능할 거예요. 이제 저 앨범 발매되는 동시에. 그래서 그 후드가 정말 깔끔하게 제가 직접 디자인을 해서 그냥 편하게 입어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제가 위드라는 유튜브 채널을 따로 팠어요. 음악 관련된 거는 거기에만 올리려고 이제 거기에 유튜브 채널을 따로 팠는데 거기 영상에 댓글 달아주시면은 총 두 분 추첨해가지고 후드티를 꼭 보내드리겠습니다. 동진다혜님이랑 곡 작업할 생각 꼭 있습니다. 정말 있습니다. 네. 지금도 한 번씩 얘기하는데 아직까지는 둘 다 너무 하는 게 이제 각자 할 게 바빠서 못하고 있지만 얘기는 하고 있습니다. 저희. 후드 그냥 깔끔한 블랙인데 한번 입어봐 주세요. 네. 위드용 유튜브. 그냥 위드예요. 이름이. WID. 네. 다혜 누나 콘서트 갑니다. 저희. 피디님도 들어오셨네. 저 춤을 좋아는 하는데 지금 제 신곡이 춤추는 노래는 아니어가지고.
그거
네.
춤 좋아한다고? 못 추잖아.
춤 좋아해. 그때 민혁이 형이랑 그 챌린지 한 거 못 봤어?
아, 맞다, 맞다.
그냥 정말 입기 편하게 만들었어요. 네. 피디님, 안녕하십니까, 피디님. 우리 이나 피디님. 가격대는 아마 5만원대였던 것 같아요. 네.
네.
누가 길게 고민 얘기해가지고.
어디? 지금 사귄 남자친구가 있는데 전에 만나기 직전까지 갔다.
몰래 핸드폰을 보시나 봐.
아, 핸드폰 보는 거 절대 안 되는데. 이거는 사실 핸드폰 보는 거는 저는 그냥 절대 못 보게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핸드폰 보는 거는 요새는 진짜 너무 잘못된 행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응, 그치.
그냥 믿던지 만나지 말던지. 아, 후드티 싸다고요? 그러면은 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laughs> 서경이 블로그 많이 올려달래. 이제 15분 정도 남았네요. 네. 신곡 소개? 지금 벌써 2번 했는데?
지금 들어오셨으면 다시 해야지.
그러니까 지금 들어오셨어가지고. 방송 때 느꼈던 감정들을 이제 가사를 많이 담아봤습니다. 잔잔한 멜로디와 함께. 좀 위로하고 싶은 노래예요. 그냥 그 곡을 듣는 모든 분들이 좀 지치고 힘들 때 좀 힘들면 힘들다고 말도 하고 별거 아니다라고 생각하고 좀 넘어갈 수 있는 별거 아니다 생각하고 그냥 기댈 곳이 있으면 좀 편하게 기댔으면 좋겠고 그런 위로하는 마음을 담아봤습니다. 피부 관리는 제가 뭐 딱히 그렇게 하진 않는데 한 번씩 피부과를 가는 정도? 네, 따로 그렇게 많이 하진 않습니다. 실제로 보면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아님?
좋아.
아, 환연 스핀오프 보고 있습니다. 네. 통까지 닮았다고. 유튜브에서도 들을 수 있고 멜론 뭐 스트리밍 사이트에 다 스트리밍 될 거예요. 네. 제가 앞으로 위드라는 이름으로 음악 활동을 할 예정이어서 이주원이라고 치면 안 나올 거고 WID, 위드라는 이름을 치면은 나올 거예요. 그 위드라는 이름은 그냥 제가 WITH에서 가져온 건데 옛날에 사운드 클라우드를 할 때 그 이름으로 제가 이제 그냥 제 작업물들을 막 올렸었는데 땀나네요.
응, 응.
<laughs> 네, 했었는데 그래서 별 뜻은 없고 그냥 WITH입니다. 곱슬머리가 그립다고요? 아, 머리를 또 해야 되는데 그때 그 뽀글머리는 아직 이제 힘들지 않을까. 스핀오프 마지막 창진 유진 동진다에?
모르지.
모르죠?
모르지.
대충 봤을 때는 뭐 맞는 것 같은데.
난 모르겠어.
네. 피파팀 추천? 아, 저 피파를 요새 안 합니다.
석영이 지금 일은 이제 쉬고 있어요. 네.
유행어.
어떤가?
유행어. 두 분 사이 유행어?
아, 유행어?
모임?
뭐임? <laughs> 뭐 하면은 좀 기분 나쁘게 하면은 뭐임?
12, 12.
이렇게 합니다, 저희.
자기 피부 진짜 좋다.
알싸한 뭐임? 뭐함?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요새.
응.
그리고 저희가 넉다운이라고, 저희가 이제 요새 안 싸우는 이유가 둘이 조금 스트레스 받게 하거나 좀 말을 하다가 약간의 언쟁이 생길 것 같으면은 넉다운 하면은 그냥 그 얘기는 안 꺼내기로 합니다. 그냥 스킵해요. 근데 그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좀 연애를 초반에는 좀 힘들 것 같고 연애를 좀 하시고 나서 서로 좀 익숙해졌을 때 사용해보시면은 서로만의 암호를 정해서 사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덕에 싸우질 않습니다. 애플뮤직에서도 들을 수 있을 거예요. 네. 집 데이트, 바깥 데이트. 보통 집 데이트 더 많이 하긴 하는 것 같아요, 저희는.
추워.
지금 추워서. 네. 요새 독감이 유행이라는데 진짜 감기 조심하십시오, 다들. 그리고 이번 주 한파가 너무 춥더라고요. 이제 몇 년 차냐고요? 이제 5년 차예요. 네, 중간에 헤어진 거 그냥 다 합쳤을 때. 아, 어머님 감사합니다. LAVER. 네, 어머님 감사합니다. 마라탕 저희 둘이 안 먹습니다. 둘 다. 겨울 vs 여름. 저는 무조건 겨울을 좋아합니다. 네, 무조건 겨울 좋아해요. 석영이는 여름을 더 좋아하고 저는 겨울을 좋아합니다. 아, 저 여기 흉터가 요게 쇄골이 부러졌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흉터가 좀 크게 있어요. 그래서 네, 여기 목걸이 옆에 그거 흉터예요. 네. SIC 너무 좋죠. 네, 퇴근 넉다운. <laughs>
<laughs> 귀엽다.
데이트하실 때 사람들이 많이 알아보시나요? 요새는 그렇게 많이 안 알아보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알아보시는 분들은 알아보시는데 요새는 그렇게 많이 알아보시진 않습니다. 저희 자주 가는 최애 장소, 뭐이지?
먹는데?
자주 가는 최애 장소, 한강? 그나마 한강 좀 많이 가는 것 같아요. 네. 석영이 얘기가 더 많네 이제. 혈액형? 석영 혈액형.
뭐임?
내 혈액형 몰라?
너 모르는데? 저 네 혈액형 알아?
알지?
뭔데?
A형.
어?
진짜.
혈액형 저 얘기한 적이 없잖아.
있지?
A형? 아, B형이구나, B형. O형이야? 아, 그래?
O형이야.
아, 죄송합니다. 여기 눈 많이 오더라고요, 지금. 네, 눈 너무 많이 와가지고 놀랐어요. 네, 따뜻하게 입어요. 지혜도 따뜻하게 입어. 감기 걸린다. 저희 집, 네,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저희. 요즘 같이 보시는 재밌는 드라마나 영화. 영화가 요새 진짜 볼 게 많이 없어서. 아, 최근에 서경이가 그 영화 아저씨를 안 봤다고 해가지고 좀 충격을 먹어서 제가 앉혀놓고 아저씨를 보게 했습니다. 네. 처음에는 좀 그냥 대충 보다가 엄청 재밌게 잘 보더라고요. 혜원이 왔다, 혜원이.
대박, 여친 혈액형을 모른다니까?
까먹었어.
장난이야. 몰라도 돼.
MBTI는 알지. 저희 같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 같이 좋아하는 건 치킨? 그지?
음.
찜닭, 치킨 이런 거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식성은 거의 잘 맞습니다. 네. 생각보다 갑자기 질문이 많아지네. 저희 MBTI요? 서경이는 INFJ고 저는 ENTP, FP 반반인 것 같습니다. 같이 축구해요? 아, 하면 좋죠. 축구는 제가 안 뺍니다. 마주치면 사진 찍어달라고 제발 해주세요. 네, 저는 무조건 찍어드립니다. 네. 노래 꼭 들어주세요.
아, 밀렸네, 글이.
그니까, 그래 많이 밀렸네. 좀 스킵해야겠다.
스킵해.
순살치킨, 뼈치킨. 아, 치킨은 무조건 뼈죠. 그치?
응.
전 치킨은 무조건 뼈라고 생각합니다. 인프제가 세상을 구한다. 목 푸는 방법. 저 말을 좀 많이 해요. 네. 말을 좀 많이 하면 목이 자연스럽게 풀리더라고요. 어디 가면 주원사형 커플 봐주세요. 저희가 일단 마포 쪽에 사니까 아무래도 마포 쪽에 있는 게 좀 좋지 않을까요? 네. 아, 저희 맨날 만나진 않고 일주일에 한 2번 정도 만납니다. 많이 만날 때는 뭐 한 세네 번도 만났는데 평균적으로 일주일에 한 두세 번 만나는 것 같아요, 요새. 힙한 오버핏 말고 요새는 좀 그래도 핏하게 많이 입는 편인데 신곡 응원하러 왔습니다. 예언씨. 예언씨 저희 내일 모레 만나야죠? 그쵸? 신곡 킬링 포인트는 그냥 가사인 것 같아요. 네.
<laughs>
가사에 정말 신곡 킬링 포인트는 가사입니다.
음. 내일 모레 봐요.
혜원이 내일 모레 봐.
괜찮아요. 땀 나도 집이어가지고. 보기 안 좋나요?
아니, 아니야. 지금 약간 긴장해서 그래.
긴장 안 했는데, 나?
더운 건
긴장 안 했어.
아닌데. <laughs> 얼굴 빨개.
어색해서 그래. 아, 원래, 좀 더워. DPI 크림은 제 스승님입니다. 네. DPI 크림은 제가 서울에 혼자 이렇게 와서 20대 초반에 군대 전역하자마자, 아니다, 군대 가기 전에 알았어요. DPI 크림은 경모 형은 제 스승입니다. 네, 스승님. 은사님 같은 존재입니다. 저 5분 전에 끌 거라서 2분 정도 남았는데 준기 형이 왔네?
<laughs>
아, 긴장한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저. 더워서 그래요. 저 원래 고향 서울 쌍문동이 고향이에요. 근데 의정부에서 컸습니다. 이제 2분 남았는데 석영아 좀 나와줘. 야호! 준기 형! 준기 형, 저 이제 싱글 나오는데 들어주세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얼굴이 길게 나와?
길게 나온다고?
응.
긴 거임.
약간 밑에서 찍어서 그런 것 같은데? 긴 거라고?
아닌 것 같아. 저 이제 1분 남았는데 이제 6시 정각에 제가 첫 싱글이 나옵니다. Lie Your Head. 기대라는 의미의 곡이고요. 작은 위로가 듣는 분들에게 정말 작은 위로라도 될 수 있다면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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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해주시면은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많이 들어주세요. Lie Your Head 5분 뒤에 나오는데 저는 이제 싱글 나오기 전에 좀 준비할 것들이 있어서 가보겠습니다. 라이브 앞으로 재밌네요. 라이브. 앞으로 저 라이브 좀 종종 킬게요. 멜론에 뜹니다. 네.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종종 라이브 꼭 키겠습니다. 네. 저 with 유튜브도 구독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5분 남았는데 이제 가볼게요. 감사합니다.